막내가 어제부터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장 본 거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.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두부 잘 먹을 거야. 얼른 먹어. 사기꾼이구만. 안녕하세요. 오늘 평일인데 저희 그 막내가 어제부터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오전에 병원 갔다 오니까 독감인 걸 오늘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오전에 병원에서 수액을 조금 맞으니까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서 어, 계속 잘 못 먹었거든요. 어제부터. 그래서 오늘 먹고 싶은 게 있냐 그랬더니 이제 뭐 샤인머스켓이 또 먹고 싶대요. 그래서 마트 가는 김에 장을 조금 봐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막내가 조금 괜찮아져서 장 본 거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. 언박싱 시작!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. 주로 이제 마실 거 위주로 좀 샀거든요. 이렇게 탈수 오지 않게, 탈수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혹시 탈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걱정이 돼서 마실 거 위주로 조금 사왔어요. 계란은 없어서 계란은 사왔거든요. 계란 삼십 개, 이거 왕란인데 구천팔백 원, 김 육천구백팔십 원, 어묵탕 사천삼백팔십 원, 우유 오천육백오십 원, 유부초밥 삼천오백 원, 비빔면 사천구백팔십 원, 이렇게 두 개 묶여있는 거 삼천구백팔십 원, 파워에이드 천구백팔십 원, 튀김우동 육천구백팔십 원, 땡! 튀김우동 육천팔백 원, 샤인머스켓 만 구천팔백 원. 이거 원래 한 송이 더 있었는데 벌써 빼먹었어요. 막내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. 거봉 만 오천구백 원. 음료수 하나 더 샀는데 하나는 지금 먹고 있고 개당 천육백구십 원. 그래서 오늘 장본 거는 구만 삼천육백 원이 나왔어요. 산 것도 없는데 참 비쌉니다. 오늘은 저녁에 생각을 해놨어요.
샤인머스켓 더 주세요.
어?
샤인머스켓 더 주세요.
밥 먹고 먹어. 엄마 밥 먹고 닦아줄게. 오늘은 차돌 된장찌개를 먹을 거고요.
비빔면.
비빔면 아니야. 차돌 된장찌개하고 계란말이하고 집에 소세지 있어가지고 소세지랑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요. 빨리 시작!
하와이도 좀 먹어도 돼요?
차돌박이 이거 있는데 이거 지금 여기 삼백팔십육 그램 정도 되거든요. 이거 반 정도만 넣고 일단 하려고 해요. 불 켰고 이거 먼저 구우려고요. 후루룩 익혀가지고. 저 사실 이거 잘 끓일 줄 몰라요. 저는 된장찌개에 고춧가루 넣어서 끓여 먹는 걸 좋아하는데 또 그냥 고춧가루 조금씩 넣어서 끓여보려고요. 된장을 넣고 조금 볶아볼게요. 볶으면 맛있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어가지고 고기랑 볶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, 모르, 몰라요. 그냥 일단 볶아보겠습니다. 마늘, 야채, 물 금방 넣을 거니까 다 끓인 거 아닐까요? 싱거울까? 이제 고춧가루를 적당히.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두부 코인. 많이 먹었어요. 얼른 먹어. 맛있어?
어, 음, 맛있네.
먹을만해? 어, 아 그래? 어. 물도 줬어. 내가 물도 떠줬어.
고마워, 또.
음, 나 같은 마누라 없지. 부럽네. 맛있다. 물도 떠주는 착한 아내. 난 제일 착한 마누라.
아, 오늘
아이, 그 뭐야.
아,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사랑해도.
사랑해요.
아, 다시.
사랑해요. 오늘 힘내세요. 힘내세요.
힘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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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세요.
사랑해요.
엄마 있어. 와, 뭐야, 카메라 있었네.
준비물만 사자.
대박이잖아요.
뭐야?
그냥요. 엄마 잠시만요.
여기 있어, 붓.
알아요.
응.
근데 거기서 뭐해?
그래서 학용품도 사려고요.
먼저 필요한 거 먼저 봐. 붓.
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, 붓. 여기 이런 종류도 있고.
이것도 필요하고요. 이것,
차라리 이걸로 사. 아, 아. 다른 종류가 필요해?
아, 근데 이거가 더 좋네요. 그리고 필요한 게 조금 더 있거든요.
응.
뭐냐면요. 그 물감도 필요하지만, 이거, 그거 뭐였어요?
페인트 붓이 필요해?
아니요. 제가 보지 않았어요. 이게 안 필요할 것 같아요. 엄마 이거.
그건 색연필이야.
아, 근데 이거 저, 저 애들 쓰는 거 다 못 배워.
어?
아니, 저만 이, 그, 저만 이거 생각하면요. 괜찮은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써요.
응.
근데 애들은 다 이런 거 쓰는데 다 한 번이에요.
괜찮아. 너 이제 많이 안 써.
저 색연필 진짜 많이 써요.
<laughs> 내려놔. 집에 색연필 얼마나 많은데 내려놔.
저 진짜 이거 필요한데.
아, 집에 색연필 많잖아.
근데 저 진짜 이게 진짜, 진짜, 진짜 너무 필요해요.
뭐 필요해. 별로 쓰지도 않고 너 맨날 필요하다 그래놓고 많이 안 쓰잖아.
아니, 저 진짜, 아, 진짜 저 물건 선생님이 중요물이라고 하셨어요.
그럼 물감 사지 말고 그거 사. 집에 있잖아. 팔레트 있는 거 그거 가져가.
잠시만요, 엄마.
바구니에 넣어.
아, 나 후치한 거 필요한데.
뭐?
아니요.
풀 집에 되게 많다.
음.
우리 수아 눈이 돌아가는구만 지금.
음.
눈이 돌아가, 눈이 돌아가. 행복하고. 아우, 계속 왔다.
네?
왜 이렇게 왔다 갔다.
가요, 그럼.
끝났어?
네.
알았어. 그럼 엄마 잠깐 필요한 거 있어서 잠깐만.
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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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그 네가 그거 뭐 필요하냐고. 얘 진짜 웃기고 있네 진짜.
엄마, 제발요, 제발, 제발, 제 조회수, 조회수.
잠깐만 들고 있어. 엄마 좀. 뭐 조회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엄마 예상치도 못한 색연필을 샀는데.
응. 아니, 엄마, 저거는 안 돼.
이건 또 왜 가지고 왔어?
응. <laughs>
하, 사기꾼이구만. 나
어.
허리다, 허리야. 허리다. 아! Oh my god.
나 진짜 깜짝.
그걸 계속 비비면 어떡해.
아니, 어차피 엄마 집에 가면 다 닦아요. 근데 물러도 안 닦을 것 같은데.